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평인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영상 원컷으로 찍을게요. 그리고 약간 숨소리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발음이 씹힌다든지 그런 것들은 양해 좀 부탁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중요한 것들을 카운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 팔월 십일에 예정되어 있는 아홉 시 반 이 씨피아이 발표값이 어, 몇 퍼센트가 나오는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전 값의 구 점 일 퍼센트, 예측 값의 팔 점 칠 퍼센트, 컨센이 팔 점 칠 퍼센트다. 이 말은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은 구 퍼센트에서 이미 피크 아웃이 되었고 앞으로는 인플레이션이 점점 낮아질 것이다 라고 뭐 전문가들 아니면 분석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발표값에 따라서 차트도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는데 구 퍼센트만 안 넘기면 돼요. 자, 구 퍼센트가 넘긴다는 뜻은 피크 아웃이 아니었다, 인플레이션 계속된다는 뜻이고, 그래서 한 조금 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높아져도 상관없다. 예측값대로 발표가 된다. 차트는 좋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는 안 좋지만, 어, 그 외의 상황에서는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씨피아이 발표값을 먼저 말씀드렸어요. 왜 먼저 말씀드렸냐? 지금 최근 일주일간의 차트가 이 씨피아이 발표값을 좀 의식을 하고 있다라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아니에요. 네 시간봉 차트에서 팔월 삼일자부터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방향성을 중구난방식으로 제시를 해줬고, 그래서 이에 따라서 따로 뭐 하락으로 보던지 상승으로 보던지 그런 방향성을 네 시간봉 차트에서 보지 않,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상승에 대한 전제 조건은 뭐 물론 일봉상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흐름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라는 것도 있지만, 나스닥이 상승한 다음에 뭐 조정을 줘도 여기서 고점에서 횡보를 한다면은 비트코인은 무조건 따라간다라고 봤었죠. 그 부분이 실현이 됐다라는 것을, 어, 우리는 조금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도 약간 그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까지가 현재에 대한 해석이었어요. 지금 현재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나스닥은 약간 씨피아이 발표값에 영향을 받고 있지 않다, 예, 의식하고 있지 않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네 시간봉 흐름을 보게 되면은 최근 일주일 동안 그 의식을 충분히 받았다. 그 때문에 조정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남은 상승 과제는 무엇일까요? 제가 아마 썸네일에 오일선이라고 적어 드릴 거예요. 오일선이 어떻게 되고 있냐? 드디어 우리 하나님이 또는 하나님께서 <laughs> 이 롱우제 또 롱간다 포에버를 들어주셨는지 오일선이 이십일선이 이쁘게 타고 올라갔어요. 자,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이 팔 일자예요. 다시 캔들을 표시를 해드릴게요. 이 팔 일자, 구 일자, 십 일자, 십 일자까지 이 캔들의 종가 부근에서, 즉 이 가격에서 크게 내려가지 않고 여기를 버틴다면은 오일선은 무조건 따라오게 돼 있어요. 오일선은 최근에 다섯 개 종가를 모아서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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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되겠죠. 지금은 종가를 형성 중이고요. 자, 이 종가를 모아서 이동평균선에 점을 찍어서 이 선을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종가가 찍혀진다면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흐름상 다시 캔들을 지어볼게요.
그렇다면 흐름상 우리가 봤었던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이쁘게 타고 올라가는 그런 상승이 가능한 거예요. 지금은 테스트 구간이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상승은 유효하고 십일자까지 지금의 상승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면은, 우리가 정말 오래 기다리셨어요. <laughs> 일주일 동안 이 음봉만 계속 줘서 힘들다 힘들다 소리를 들었었는데, 우리가 그토록 정말 제사도 지내고 어, 영화의 한 장면도 빗대어서 표현을 했었던 롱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 기점이 되는 것은 모두가 그렇듯이 이십사 점 칠 케이를 보고 있겠지만, 그냥 오일선의 흐름에 따라서 올라간다면은 그냥 이거는 그냥 한 번에 뚫을 수도 있어요. 약간 조정을 주기도 하겠지만요. 어, 약간 복잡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으로 보고 있고, 지금의 가격을 십일자까지 유효하게 가져가 준다면은 저는 상승, 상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알트코인으로서 무엇을 봐야 될까요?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계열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은 정말 초신성 종목들을 하나 섭외를 해서 내 포트에 담아야 될까요? 저는 이 현재 장에서는 일단 이더리움만 주목을 하고 있어요. 어, 그 이유 중 가장 큰 것은 머지 업데이트로 인해서 피오더블유와 피오에스의 싸움이 될 것이고, 지금 현재 약간 트론의 그 아가, 어, 주둥이 써니 정말 이상한 말을 하면서 선동을 하듯이 피오더블유에 대한 정말 씹스캠 코인들을 어, 사람들을 유입하면서 판매도 하고 있고 구매를 약간 유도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은 이더리움의 머지 업데이트에 관해서 먹을거리가 굉장히 많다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는 말은 이더리움의 추세가 살아있다는 말에 해당하고요. 어, 이것을 그냥 제가 말로써 떠는, 뜨는 게 아니라 차트로서 보여드릴게요. 비트코인은 조정분에 대해서 하단 추세선을 이탈을 시키지 않았어요. 이 말은 어, 조정이 크지 않아서 상승도 크게 일어나지 않을 수, <laughs> 상승도 크지 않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은 어, 이 상승 추세선이 가파를 뿐더러 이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원화 가격을 보면은 전고를 이탈을 시켰죠. 이제 남은 전고는 또는 의미 있는 매물대는 이 구역에 해당합니다. 뭐 지금 현재도 그 매물대에 해당하는데, 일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트가 다르고 제가 해석했을 때는 이더리움의 차트가 좀 더 좋아요. 이 상승분도 클 뿐더러 상승 추세를 이탈시키지 않고 있어요. 자, 이더리움의 상승 추세가 이런 식으로 이탈하기 전까지는 저는 상승으로 계속 볼 예정이고, 뭐 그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비트코인의 하락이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은 이 비트코인의 상승이 계속되고 상승분에서 이런 식으로 상승해서 횡보하는 동안은 이더리움의 어, 상승 계속될 것이라 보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현재 상황과 이제 미래 상황에 대한 생각을 해봤어요. 이 미래 상황에 대한 거는 일봉의 오일선으로 예측을 해봤고, 어, 어떤 식으로 돼야지 상승이 유지가 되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네, 중간에 약간 비속어가 들어가서 <laughs> 약간 시겁했고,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좀 말이 빨라지는 것도 있었고, 조금은 어, 약간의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말에 빠르기가 좀 빠르지 않았나 싶네요. 일단은 오늘 드릴 말은 다 드린 것 같아요. 현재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제 일주일, 이번 일주일 동안 어떤 장이 흘러갔었는지, 그리고 우리 해석은 어땠는지 말씀을 드렸고, 지금의 상승이 무엇의 의미를 갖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상승이 이 미래의 날짜에 어떤 영향을 갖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딱 이 정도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리고 알트코인으로서 어떤 코인을 좀 접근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고, 따로 이더리움과 연관되는 알트코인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저는 그냥 리도만 보고 있고 다른 코인들은 안 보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주둥이선이 뭐 판매 유도를 하고 어, 각종 트위터 약간 인플루언서들이 홍보하고 있는 코인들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의 투자를 좀 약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 제 말을 듣지 마시고 다른 식으로 좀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서 투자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따로 그 코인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순간이 결정이 됩니다. 제가 뭐 상승 추세나 뭐 하락 추세나 상승 추세가 역전이 되는 상황이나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이게 약간 작은 요소에 불과를 했다면은 정말 큰 요소가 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드렸던 말이 있죠. 어, 지금 이 단기장 안에서 추세가 역전되는 상황을 반드시 기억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일선의 흐름도 반드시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을 그냥 눈 속에 박아놔라, 뇌 속에 박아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 우리는 이런 작은 장만 보다가 큰 추세가 역전이 될 수 있는 상황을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게 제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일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구월쯤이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구월로 예상을 하면서 장을 접근을 하냐? 아니에요. 지금 현재서부터 이 장까지 도착을 하는데 이 장을 여러분들께서 경험을 하셔야 돼요. 제가 투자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시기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큰 차트를 보면은 저는 이때 적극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저는 이때부터 정말 적극적으로 매매를 했었어요. 그러면은 이때 매매를 한 사람하고 어, 이때 매매를 한 사람하고 다른 점은 뭘까요? 거래 대금이 낮고 추세가 정말 그냥 흐르기만 할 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고 어, 여러분들이 뭐 자금을 어떻게 잃지 않고 정말 약간 정도라고 할 정도 바른 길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이점이 있는 거냐? 여기서 매매를 했던 사람들은 알트, 알트의 선순환 구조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를 아는 거고, 어, 약간 좀 설명을 하자면은 알트코인이 펌핑이 나올 때 뭐 각자를 약간 예를 들면은 왜, 왜 잡코인부터 타고 low, middle, high 식으로 순환이 되는지 여러분들 경험을 하신 거예요. 지금 같은 약세장에서는 이런 구조가 펼쳐지지 않지만 미래의 강세장에서는 어떻게 펌핑이 나오는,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아시니까 그때 비로소 투자를 하는 사람들보다는 유리한 거예요. 근데 이때 경, 이 장을 경험해 본 사람들보다는 약간 더 어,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말이 버벅이네요. 그래서 장점을 여기서 장점을 일 번이라고 하고 여기서 장점을 이 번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번을 갖고 있다. 하지만 일 번은 갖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일 번은 어떻게 체득을 하냐? 사실 별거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나 아니면 이때 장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캔들의 형태를 갖는지에 대해서 배워 놓으셔야 되고, 지금 현재 약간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눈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제가 강요드리는 또 약간 반복학습 시켜드리는 추세선을 그거 보세요. 추세선을 어떻게 이탈을 했을 때 상승이 나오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기존의 패턴과 이번 패턴이 뭐가 다른지도 여러 번 그리다 보면은 파악을 하실 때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과 동시에 오 일선과 이십 일선이 일봉상, 네 시간 봉상, 한 시간 봉상 각 분봉마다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좀 보셔야 되고, 일단 제가 교육을 해드린 거는 일봉하고 네 시간 봉이에요. 어, 거의 완벽하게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하지만 한 시간 봉과 그 이하의 분봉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저는 이에 대해서 구월자에 교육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에 대해서 약간은 선행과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선행과제는 제가 자료를 준비하는 동안 이 방에서 여러분들이 좀 충분히 교육을 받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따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어, 사실상 먼저 입장하시고 먼저 교육을 받다 보면은 내가 실력 영에서 십이나 뭐 오십까지 이런 실력을 갖고 매매를 하겠지만, 그러니까 늦게 들어온다면은 영에서부터 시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관점 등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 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난 진짜 필요하다 싶은 분들은 여기서 진짜 실력을 좀 쌓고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단 하나입니다. 이 십 일이라는 날짜에 어떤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십 일자에 형성되는 캔들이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되어야 되, 되어, 돼야지 이 상승을 계속 만들어줄 수 있는지 그런 것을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그리고 뭉개게 되는 것은 어떤 것인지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의 캔들상 일봉상 상승의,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 준다면은 어, 약간은 뭉갤 수도 있어요. 십 일자에 장세에 따라서 약간 뭉갤 수도 있는데 그 흐름을 보고 아, 지금부터 하락이 시작된 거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오 일선만 보세요. 일봉상 오 일선의 흐름이 뭉개졌는지 아니면은 그냥 조금 흐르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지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편집을 못하는 점은 되게 약간 죄송스럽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